자, 이번 시간에도 참고 강의 하나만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소스를 그냥 VisualAcademy 솔루션 하나로 이제 통합하는 과정을 이제 앞으로 이제 며칠 동안 보여드릴 거고요. 그래서 참고 강의로 IdeaAppCore라고 해서 제가 그 어떤 강의를 시작할 때 제일 먼저 그냥 세미나 형태대로 보여주는 간단하게 데이터를 입력과 출력해주는 기능을 해주는 아이디어 관리자라는 이름의 앱을 만들어 봤던 것을 우리 쪽 솔루션에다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경로가 틀렸었네요. 원래 원본 소스는 여기에 있는 거고요. 자, IdeaAppCore에다가 제가 올려놨었습니다. 자, 그러면 소스를 한번 가져와서 우리 쪽 프로젝트에다가 한번 자, 한쪽에다 모아놓기 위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Git clone 명령을 통해서 visualacademy.com에, 아니, 이제 Visual Academy의 IdeaAppCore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IdeaAppCore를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보고요. 어떤 모양인지 제가 한 개 프로젝트를 했네요. 예. 그래서 한 개 프로젝트를 했는데 Visual Academy로 읽어올 때는요, 그 모델을 바탕으로 데이터베이스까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IdeaAppCore 모델로 되어 있는데 몇 개 안 되니까 namespace 바꿔서 우리 쪽으로 완벽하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법은 또 이렇게 여러 개 많이 있는데요. 저는 요거를 그냥 붙여놓고 가져올게요. 예. IdeaAppCore 프로젝트 있잖아요. 프로젝트만 일단 카피를 해서요. 카피를 해서 너는 이제 닫고, 카피를 해서 VisualAcademy 프로젝트에다 붙여넣기 해놓고요. 가져오기 편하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추가 기존 프로젝트 IdeaAppCore를 붙여넣기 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창 닫고 창 닫고. 자, 여기서 이제 가져갈 것은 아이디어 모델이 어떤 걸로 만들었냐면 그냥 간단하게 번호하고 노트로만 돼 있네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얘네들을 일단은 모델에 있는 것을 그대로 가져다가 여기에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Academy 모델에 site tech todo item 정도 있네요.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폴더를 하나 만들고요. 관리하기 위해서 그냥 아이디어 관리자는 ideas라는 이름의 폴더에다가 얘네들 세 개를 잘라내기 위해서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대신 namespace는 하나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Namespace는 그냥 models로 Visual Academy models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뭐뭐 models를 얘로 바꿔주고요. Repository를 이걸로 바꿔주고 인터페이스도 namespace를 바꿔주고요. 여기에 에러가 잔뜩 나는데 이제 system.component model.data annotation이 필요하네요. 그러면 이거를 NuGet으로, 여기는 .NET Standard 영역이니까 종속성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NuGet 패키지 관리자에 가서 찾아보기 와서 system.component model. Data annotation인가요? 그냥 annotation인가요? 아, 이제 annotation을 선택하면 되겠죠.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Entity Framework Core Microsoft.Entity Framework Core.SQL Server를 선택해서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패키지 다 추가하고요. 복원에 실패했다라고 나오네요. 실패한 건가요? 아, 잠시만요. 다시 build. 3.1.1에서 3.1.0으로 downgrade된 패키지를 발견했습니다. 그런가요? 3.1.1인데 찾아보기 SQL Server Entity Framework Core 버전 3.1.1인데 얘가 클래스 라이브러리가 어떻게 되나요? 2000 버전 때 해도 되긴 하는데 .NET Standard 2.1이긴 한데, 예, 2.1이고 3.1.1이 맞는데 뭐 이거는 다시 한번 제거하고 얘가 실행이 안 되니까 Entity Framework Core를 추가할 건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종속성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그 다음에 이것도 잠깐만요. 눈에 띄니까 아, 이거 아니다. 이거는 필요 없는 거고요. Entity Framework Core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NuGet 패키지에 가서 자, Microsoft Entity Framework Core SQL Server를 설치하면 되는데 안 되면 낮은 버전으로 내릴게요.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면 아, 그래, 아, 안 되네요. 그러면 제거하고요. 지금 당장 이제 눈에 안 보이니까요. 아, 왜 그런지 눈에 안 보이니까 일단 뭐 2.2.6으로 밑으로 내려볼까요? 한참 밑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점 버전 때 최신 버전으로 일단 내려서 일단은 build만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application DB context는 control dot 아, application DB 이제 DB context가 없구나. 자, DB context는 읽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쪽에 있었네요. 자, application DB context인데 이거를 application DB context라 이거를 여기 아이디어에 있네요. 근데 우리는 이거를 DB context인데 아이디어 DB context를 일단 하나 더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가 아이디어 추가 클래스 파일 아이디어 DB context 클래스라는 만들고요. 모양은 application DB context를 흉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opy 아이디어 DB context copy, 그 다음에 여기에 카피 일단 DB context를 그냥 일반 DB context로. 이게 생각보다 더 어렵겠다. 예. 자, namespace 추가 등등등등등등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요. Ideas는 namespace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어 DB context를 하나 그냥 그 application DB context를 모방해서 아이디어 DB context를 하나 더 만들었고요. 자, 이런 거는 이제 데이터베이스 관련 강의에서 이제 제가 뭐 공식과 같이 수십 번 연습하는 거니까요. 일단은 지금은 그냥 복제해 오는 거니까 강의 속 이송하는 거니까 이제 제가 이제 순서대로 쭉 한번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델 다시 build 한번 해주고요.
그럼 application DB context로 되어 있던 거를 다 뭐로? idea DB context로 변경을 해 놓도록 하죠. 얘를 카피해서 얘와 얘를 DB context를 idea DB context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다시 build. 네, build 성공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Visual Academy의 모델 안에다가 DB context, 모델 클래스, DB context, repository, 이제 인터페이스, repository 클래스 만들었으니까 이거를 자, 이렇게 만들어놨고요. 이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된다? 이제 idea repository instance를 얘로 잡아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걸 잡아줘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거 한 줄을 일단은 카피를 해다가 admin으로 갈게요. startup.cs 파일에 제일 하단에 넣어놓고요. 자, 넣어놓고 iIdea repository namespace 추가 컨트롤 점 모델 namespace 추가 해주면 되는데, 아, 이것도 역시 어떤 식으로 이제 관리해 줄 거냐면 얘를 이제 method로 빼놓을게요. 그래서 컨트롤 점 찍어서 method로 추출하고요. 자, method 추출 이름을 add dependency add dependency injection container for IdeaAppCore. 아, 이 이름 길다. 이렇게 주고요. 이쪽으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db context를 하나 더 추가하도록 할게요. services add entity framework SQL Server 에 add db context, db context 이름은 idea db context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options goes to options dot use SQL Server, 그 다음에 service lifetime dot transient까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SQL 서버에서는 옵션으로 또 역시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는 configuration 개체 위에 있는 거 configuration dot 아, builder 말고 configuration namespace가 왜 안 떠? 얘 어디 갔어 이거? 네. Configuration dot 아, get connection string 하나 있는 거 default connection string 그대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왜 안 뜨죠?
잠깐만. 코드 잡게. Options goes to db context에 add db context에 options dot use SQL Server configuration. 얘가 왜 tion 왜 색깔이 안 바뀌어? Connection string. 아, <laughs> 요거에서 이거 configuration 객체 맞는데 얘와 얘가 왜 색깔이 안 바뀌어요? 예. 다시 build. 아, build 잘 되나요? 아, 잘 되네. 아, 실패했다. 아, static이 붙어버렸네요. 죄송합니다. Static이 붙어가지고 못 읽어오는구나. 예. Method stub 생성할 때 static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예. 자, 이거 주의해야 되겠네요. 나중에라도. 그래서 제일 먼저 DB 연동하는 코드 이제 첫 번째인 게 ideas 사용했었던 거를 따로 요만큼 모아놓은 거고요. DB context하고 repository 이렇게 읽어오는 코드를 추가를 했습니다. 예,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일단 페이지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하나로만 만들었던 것 같기도 한데, 모델 다 읽어왔고 DB context 읽어왔고 다른 거 쓴 거 없죠? 그러면 페이지에 가서 ideas.razor component를 카피에다가 pages에다가 ideas root에다 넣을까요? 일단은 ideas.razor 넣어놓고 /ideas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중요한 거는 아이디어를 ideas repository를 읽어오는데 이걸 읽어왔고요. 다 읽어왔죠? 근데 뭐가 빨간색이 떠요? 아, 없어요. 제가 이게 요거에 좀 반응이 민감해서 약간 그 빨간색 뜨면 뭔가 잘못됐나 해서 보는 경향이 있어서. 자, 그런 다음에 현재 데이터베이스가 없잖아요. 그래서 기존에는 Entity Framework Core의 migration 기능을 사용했는데요. 요거 이제 Visual Academy 프로젝트는 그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요. 아이디어랑 1대1로 아이디어 노트를 갖는 뭐를 만들겠다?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폴더를 만들고요. DBO 폴더에 데이터베이스 오너 폴더에 추가 새 폴더, tables 폴더에 추가 새로운 폴더 하나 더 만들죠. Ideas 관련된 거는 하나밖에 없지만 여기다가 ideas라는 이름의 폴더에다가 추가 테이블 하나 만들자.
idea s라고 테이블 하나 만들고요. id하고 note, id하고 id는 not null의 identity 1,1을 주고요. 그 다음에 note는 nvar character nvarchar max로 주고요. Null을 허용을 해놔도 뭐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ideas라는 이름의 테이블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데이터베이스를 VisualAcademy local DB의 Visual Academy에다가 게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게시. 자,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 처음으로 게시하네. 여기서는 편집 버튼 눌러서 local에 MS SQL local DB에 Visual Academy로 VisualAcademy 프로필 만들기 게시. 그래서 local DB에 테스트용 local DB에 그 뭐를 데이터베이스를 왜 안 떠요? 아, 이제 됐구나. 예. 게시가 완료되면서 데이터베이스가 없으면 만들고요. 그곳에 하나의 테이블, ideas라는 이름의 테이블 하나 만들어라. 여기서부터 데이터를 읽어와라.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데이터베이스 준비됐고 그 데이터베이스하고 1대1로 매핑되는 모델 클래스, repository 클래스들 다 준비되었고요. DB context 준비되었고 이제 DB context하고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고자 하는 admin 프로젝트에 자, DB context 추가했고요. 자, 인터페이스에 대한 자, 참조를 repository 클래스로 잡아놨고요. 두 줄 추가를 해놨습니다. 자, 그럼 됐고요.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admin에 가서 페이지에 가서 ideas에 가서 ideas라고 메뉴에다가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underscore host dot cshtml 페이지에다가 메뉴에다가 추가할 건데 아이디어 관리자를 어디다 추가할까요? sample lecture a 태그, 잠깐만요. Collapse 요거를 하나 더 카피해 볼까요? 샘플 데이터베이스 사용하는 거니까 lecture 샘플 뭐 이제 데이터베이스 samples 데이터베이스 사용하는 거 샘플 하나 더 copy and paste 밑으로 내려서 링크를 하나 더 만들고요. Ideas 그래서 아이디어 관리자 이렇게 메뉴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뉴는 제가 그때그때 바꿀게요. 꼭 이제 강의로 남겨놓지 않아도 시간 날 때마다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admin 프로젝트를 시작 프로젝트로 잡아놓고 실행. 자, 실행하면 샘플에 데이터베이스 샘플에 아이디어 관리자 하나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되겠고요. 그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No data 글쓰기. 그래서 안녕하세요. Submit 글쓰기 반갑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입력과 출력하는 기능, 뭐 paging도 없고요, sorting도 없고요, 등등등 이제 입력과 출력하는 기능만 이렇게 한번 넣어놓는 아이디어 관리자를 한번 만들어 본 거고요. 이거에 대한 실제 데이터베이스는 보기에 SQL Server 개체 탐색기에 들어가 보면 데이터베이스에 Visual Academy에 테이블에 ideas에 데이터 보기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다. 됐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기존에 제가 따로 IdeaAppCore라는 이름으로 아이디어 앱 관리자라고 해서 데이터베이스 입출력 기능을 전체 그냥 Blazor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데이터 입출력 기능을 구현해 주는 것을 데모로 보여드렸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NET Core 3.1 나온 날 제가 이걸 강의를 했어요. .NET Core 3.1이 정식 버전으로 출시된 날 강의했었던 소스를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화 시켜서 ideas라는 이름의 테이블화 시켜서 local DB에 만들고 그거를 모델로 뽑아내고요. 뽑아내는 과정에서 DB context를 하나 더 만들었고요. 그런 다음에 페이지는 딱 하나짜리 ideas 페이지 하나 만들었고요. 그거에 대한 종속성 주입, 의존성 주입을 여기에다가 요 밑에다가 이제 configure 서비스의 제일 하단에다가 두 줄 DB context 추가하는 거, 자, 이거 이제 repository 추가하는 거, DB context도 따로 하나 만들어 놓고 공통 따로 하나 이제 아이디어 DB context로 현재 만들어 놨는데요. 뭐 Visual Academy DB context 만들어 놓고 그쪽에다 따로 모아 놓고 한 번만 정의를 해 놔도 됩니다. 예. 자, 일단 이 두 줄 방식으로 사용을 해서 VisualAcademy.admin이라는 이름의 대시보드 프로젝트의 메뉴에 샘플 메뉴에 아이디어 관리자라는 이름 메뉴 두고 여기서 요만큼 테스트 할 수 있게 한번 작성을 한번 해봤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글쓰기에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만나요.
그래서 입력과 출력을 실행시켜주는 아이디어 관리자 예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그거를 우리 쪽 웹 프로젝트에다가 이제 대시보드 프로젝트에다가 한번 복제 가져오기를 한번 이제 수작업을 한번 진행을 해 보았습니다. 자, IdeaAppCore 강의 소스는 여기에서 요 경로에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따라하기로 하고자 한다 하신 분들은 현재 강의는 IdeaAppCore에서 가져와서 DB context 클래스하고 몇 개 namespace 변경하는 작업 제 이번 시간에 썼던 거 참고해서 진행을 한번 해 주시면 됩니다.